까꿍 안녕하세요. 나라조아 나라라이크입니다. 제가 음성만 남기는 이유가 저작권 때문에 <laughs> 뭐를 올리지를 못하겠어요. 식당에서도 음악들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나오는 식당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막 찍어도 찍는 맛이 안 나요. 그래서 식당은 이런 음식 영상을 올릴 때는 노래에도 노랫소리도 들리면 좋지만 주 목적은 그 먹는 소리, 후루룩 쩝쩝 먹는 소리가 나야지 좀 실감이 나잖아요. 그리고 주변에 떠들떠들썩한 그런 소리. 저는 먹방 위주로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냥 뭐 맛집 위주로 이렇게 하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뭐 떠들썩한 소리도 나면 좋고 그런 거기 때문에 해서 이렇게 찍고 올리고 그러는데 이렇게 음악 소리가 나면은 저작권 때문에 올리지를 못한다는 거죠. 우리 노래교실 다니는 언니 오빠들하고 같이 밥을 먹는 장면이 있거든요. 이 두 언니 오빠는 1년이 좀 넘었어요. 1년이 넘었는데 아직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습니다. 저는 보면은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좀 순한 사람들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기는 해요. 예전부터 쭉 보면은 그런 게 있어요. 좀 그 싸가지 없어 보이는 애들 있잖아요. 싸가지 없어 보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저를 좀 무시하는 게 그런 게 조금 이렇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대체적으로 보면.
그래서 좀 그래요. 저작권 때문에. 근데 저작권이 걸린 거 올릴 거면은 노래를 올리고 말잖아요. 이렇게, 응? 맛집 소개 할 때 이렇게 저작권 때문에 못 올리면 안 되잖아요. 그 음식 먹는 그런 게 소리, 막 그렇다고 요란하게 막 이렇게 쩝쩝 소리 그런 거 말고, 아무튼 맛있게 먹는 그런 소리, 그런 소리도 이렇게 내가면서 또 이렇게 올려야 그런 맛이 나는데, 아무튼 이럴 때마다 아쉽습니다. 그리고 시간도 너무 오래 걸려요. 왜냐하면 비공으로 이렇게 했다가 다시 공개로 이렇게 올려야 되니까. 그래야 저작권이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알 수 있으니까요. 여기가 충남 배방에 있는 이화수 육개장인데요. 뭐 친절한 거는 그렇게 썩 있지는 않았어요. 근데 저는 맛있는데 이렇게 딱 보면은 엄청 매워 보이잖아요. 근데 하나도 안 매워. 하나도 안 맵고 부드럽고 맛있었어요. 그런데 여러 번 이렇게 드신 분은 별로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맛있었거든요. 근데 좀 아쉬웠던 점이 육개장이면 그래도 고기가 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고기가 좀 살짝 이렇게 두툼하게 한 점이 있더라고요. 맛없지는 않았는데 그 점이 정말 정말 아쉬웠어요. 그리고 오빠는 돈가스를 시켜서 먹었는데 돈가스는 고기가 엄청 두툼하더라. 그리고 먹어봤는데 맛도 괜찮았어요. 두정동에서 얼마 전에, 한 달 전에 이렇게 먹어본 집이 이렇게 있었는데, 거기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집이었거든요. 거기는 좀 칼국수, 샤브샤브 뭐 그런 집에서 또 돈가스도 같이 하는 집이었어요. 요즘에는 추어탕 집에도 그 돈가스가 나와요. 요즘에는 이렇게 다 짬뽕으로 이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뭐 하물며 치킨집에서도 갈비찜이 나온다면서요. <laughs> 그 말 듣고 조금 웃기긴 했는데 아무튼 그렇더라고요. 근데 그 집은 정말 돈가스가 뭐 하나도 없는 거야. <laughs> 그 튀김만 있는 거야, 튀김만. 아, 그래서 너무 짜증이 났었고, 근데 칼국수는 맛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있다가 또 노래교실 다니는 저 잘 챙겨주시는 언니가 있는데 그 언니랑도 같이 갔거든요. 여기 맛있어요. 맛있게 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언니를 모시고 갔는데 <laughs> 그날따라 맛있던 칼국수마저도 너무 맛이 없는 거예요. <laughs> 막 짜기까지 한 거예요. 그래서 물도 부어서 먹었어. 아, 진짜. 근데도 그 집 장사는 그냥 그냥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쪽 방면을 자주 못 지나다니기는 하는데 그래서 그런 건지 어떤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그냥 사람이 좀 있었어요. 아무튼 아, 뭐 그런 집에 비하면 이 집은 맛있다 이건 거죠. 근데 다음에 또 가서 먹어보면 어쩔런지는 모르겠어요. 어쩔런지는 모르겠는데 여튼 맛은 있었어요. 제 입맛에는 딱이었어요. 음. 음, 이게 얼마였는지 기억은 안 나요. <laughs> 기억은 안 나고. 근데 제 거에 사람들이 너무 안 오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굳이 자세하게 설명을 안 드려도 될 것 같더라고요. 뭐 궁금하시면 물어보는 사람이라도 있을 건데 물어보는 사람도 없어. 제가 어떻게 나올까 싶어서 설명을 자세하게 안 쓰고 올리는 경우들도 종종 있거든요. 너무 사람들이 안 오니까. 내가 너무 설명을 자세하게 써놔서 그래서 그냥 안 오나? 보기란 그 설명란 그거 읽어보고 댓글 안 다나? 싶어서 그래서 제가 요즘에는 설명란에 자세히 안 적어 놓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를 예뻐해주는 언니 오빠랑 같이 밥 먹으면서 즐겁게 먹는 모습입니다. 육개장, 칼국수 육개장인데 정말 맛있었어요. 돈가스도 맛있었고 그 고기가 조금 들어있어서 그게 조금 안타까웠는데 맛은 그냥 그냥 괜찮았습니다. 제가 14분, 이게 14분짜리 영상이잖아요. 14분 동안 각본 없이 떠들려고 하니까 조금 힘듭니다. 뭔 말을 해야 될지 그렇습니다. 그래서 10분 정도까지만 하고 끝까지는 4분 정도는 남겨두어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아까 처음 장면은 영상 그 밝기가 밝았는데 이 장면에서는 왜 갑자기 어두워졌는지 모르겠습니다. 먹을 때요. 아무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빠. 그리고 많이들 좀 놀러 오세요. 아시겠죠?